염블리의 종목 선택 비법이 있다면 가장 중요하게 보는 세 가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저는 이제 종목을 선택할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산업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산업.
그래서 첫 번째가 전방산업을 꼭 봐요.
음. 어.
전방산업. 아까 제가 전력반도체를 예를 들면 전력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이 있다고 쳐볼게요. 이 회사의 전방산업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신재생에너지, 통신장비, 전기차.
음. 음.
근데 이쪽 전방산업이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앞으로 성장할 것 같으세요? 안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죠?
네.
그러면 일단 그건 합격이에요.
어.
반드시 전방산업이 성, 성장을 해야 돼요.
음.
근데 전방산업이 죽는 대표적인 그 회, 업종이 분유, 우유.
아, 아, 출산율이 떨어지니까.
예, 그러니까 하나의 예를 든 건데 이쪽은 전방산업이 점점 꺾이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정말 회사의 브랜드 가치가 좋지 않은 이상 할인을 받아요.
음. 음.
인정을 잘 안 해줘요. 그러니까 뭔가 아까 제가 투명교정기도 말씀드린 게 이제 삼 퍼센트잖아요.
네. 음.
침투율이. 그러면 계속 증가할 거 아니에요. 그럼 전방산업은 그냥 엄청난 성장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을 선택할 때 내가 뭐 A란 기업을 딱 봤을 때 먼저 보실 건 이 회사가 도대체 하는 사업을 알아야 되겠죠.
음.
당연히.
네.
하는 사업을 안다는 가정하에서 그럼 이 회사의 전방산업이 뭔지를 보고 아, 이 전방산업부터 분석을 먼저 하세요.
음. 네.
근데 거기서 성장이 안 나오는 것 같다. 모르겠다.
음.
그러면 안 하셔도 돼요, 사실은. 예, 기업은 많으니까.
음.
예, 그래서 가장 먼저 하실 거는 일단 전방산업이다.
그쵸.
이걸 이제 흔히 그 이제 주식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애널리스트 많이 쓰는 표현이 top-down 방식이라고 그래요.
음.
top-down이면 위에서 내려오는 방식.
어. 위에서부터 이렇게 찾는 거예요?
산업이 좋은 거예요.
네. 어.
예. 근데 bottom-up도 가능한 게 기업을 먼저 보고 기업의 전방산업을 또 이렇게, 예, 위로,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음. 위로 올라가면서. 음.
그러니까 방법은 정해진 게 없으니까 그걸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좀 보셔야 될 게 이 경제적 해자라고 있어요.
음.
기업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워런 버핏이 얘기했던 거죠.
네.
해자가 이제 성, 성이 있으면 그 주변에 이제 우물을 파가지고 삥 두르는 거죠.
음.
적이 침투 못하게.
네.
그럼 그 성은 보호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제적 해자는 이 기업을 보호해주는 해자 같은, 예, 그게 있느냐, 이걸 보는 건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브랜드 가치예요.
음. 음. 어. 어.
그걸 가장 대표적인 게 애플이잖아요.
어.
애플 브랜드 가치를 누가 뭐 사실 까겠습니까?
음, 그쵸.
<laughs> 카카오?
음.
당연히 브랜드 가치 좋죠.
음.
삼성전자, 그죠?
어, 당연히 좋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브랜드 가치들, 뭐 코카콜라 같은 거 누구도 범접할 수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첫 번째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브랜드 자체가 경제적 해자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을 봤을 때 사람들이 애플 거 선택하는 것처럼 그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가 전환 비용이 있어요.
음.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전환 비용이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 요 삼성 지금 노트북을 만약에 쓴다고 쳐볼게요.
전환 비용. 네.
삼성의 노트북을 딱 써요. 근데 대만의 아수스란 기업이 경쟁사죠, 사실은.
음. 음. 음.
이거보다 성능 더 좋은데 싸요, 가격은.
음. 음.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전 삼성 거 쓸 것 같은데.
그래요?
네.
근데 대부분은요, 이렇게 노트북 쓰신 분들은 넘어가요.
음. 아, 넘어가요, 아수스로?
어, 왜냐면 성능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트북은요, 브랜드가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은.
어. 음.
그러니까 왜 이걸 말씀드렸냐면 쉽게 넘어가죠. 누구든.
음.
그걸 전환 비용이 낮다 그래요.
음.
전환 비용이 높아야 돼요.
아.
여기서 못 넘어가야 돼요.
어.
카카오톡 쓰다가 못 쓰잖아요, 다른 거.
아, 그쵸. 음.
이거는 전환 비용이, 이거는 그냥 무한대예요. <laughs> 계산이 안 돼요.
거의 뭐 대체 불가하죠, 요즘에.
그리고 애플 아이폰하고 갤럭시 많이 비교하잖아요.
네. 음.
애플 아이폰 쓰신 분들이 잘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죠. 음.
왜냐? 아이, 그 내가 쓰는 애플 생태계를 포기하고 가야 되잖아요.
음.
이거 엄청난 전환 비용이에요.
음.
그래서 아무리 애플이 작년하고 똑같은 모델을 내놔도 사람들이 계속 애플만 사요.
맞아요.
못 넘어가서.
나오면 바로 사고.
네. 근데 삼성이 이게 약점이죠. 사실 스마트폰 쪽에서.
음.
삼성은 그게 좀 약해요.
음.
갤럭시 쓰다가 아이폰으로 넘어가기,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왜냐면 안드로이드에 종속돼 있다 보니까 사실 뭐 삼성폰 안 쓰고 뭐 중국 샤오미 거 써도 뭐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네. 음.
그래서 삼성이 이제 그걸 탈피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건 사실인데, 어쨌든 지금 현실은 애플은 쓰다가 내가 못 넘어가는 전환 비용이 너무나 높은 회사고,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음. 네.
유튜브에서 내가 막 크리에이터가 돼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올려서 조회수도 나오는데 다른 데 가시겠어요?
음. 네. 네이버 티비 못 가죠.
<laughs> 못 가요.
<laughs> 네.
아니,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이게 전환 비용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있는 회사는 경제적 해자가 있는 거예요.
음.
어떤 위협이 닥쳐도, 그러니까 경쟁자가 들어와도 이 성이 공고한 거죠.
네. 음.
이걸 전환 비용이라고 하고, 세 번째가 이제 네트워크 효과예요.
네트워크.
많이 쓰면 쓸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거.
어.
방금 말씀드린 그 유튜브가 대표적이잖아요.
음.
사람들이 많이 보잖아요.
그쵸.
예, 누구나 보잖아요. 지금 좀, 예.
없이 못 살죠, 요즘에. <laughs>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 같은 거, 거기다 카카오톡도 네트워크가 엄청나잖아요.
음.
많이 쓰니까 가치가 올라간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는 기업이 사실 드물어요. 근데 그 중에 최소 한두 개라도 갖고 있으면 경제적 해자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기업 분석을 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그 경제적 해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세 번째가 역시 주가에 반영이 됐냐.
음. 음. 네. 주가에 반영이 된다.
예, 그러니까 이건 valuation, 예, valuation이잖아요.
이런 가치들이. 예.
이거는, 이게, 이거는 이제 애널리스트의 영역이긴 하지만 좀 어렵죠.
음.
이게 비싼가 싼가 이거 알 수, 알긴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laughs> 어, 진짜 어려워요, 그거. 네. 아무리 뭐 피비알 뭐 이런 걸 봐도 개인 투자자들은 어렵죠.
예. 아니, 어떤 기업은 피비알이 영 점 이 배인데도 주가가 더 빠지고, 어떤 기업들은 피비알이 뭐 여섯, 일곱 배인데도 막 주가가 계속 가.
음. 음. 근데 계속 오르고.
예.
음.
그래서 그렇지만 그게 정답은 없어요. 뭐 피비알이 백 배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습니다, 이게 아니고 피비알이 뭐 영 점 몇 배니까 쌉니다.
음.
그것도 정답은 솔직히 아니에요.
음.
아, 싼 건 싼 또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음.
애플 비싸잖아요, 엄청.
음.
근데 비싸도 계속 가잖아요.
비싸죠. 네.
예. 왜냐하면 경제적 해자. 그래서 먼저 보실 거는 그 경제적 해자가 우선순위대, 내가 투자를 하려면 그래도 기왕이면 쌀 때 사는 게 좋잖아요.
음. 아, 그쵸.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월봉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많은 분들이 월봉에서 뭐 이것도 정답은 아닌데 막 월봉에서 예를 들면 알에스아이 지표를 저는 많이 보거든요.
음. 음.
상대 강도 지수인데 그게 칠십을 넘으면요, 많이 오른 거예요.
네. 어.
월봉에서 그 정도면요, 엄청나게 오른 겁니다.
음.
그럴 때는 조금 기다려 보셔야 돼요.
네.
조정 받을 때까지는.
음.
내려와요. 주가라는 건 영원히 오르진 않아요.
네.
중간중간 출렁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그럴 때는 내가 좋은 기업을 발굴해도 좀 기다렸다 사자.
음. 음.
네. 근데 이거는 세 번째는 여러분들의 좀 경험은 좀 필요한 거니까.
네.
근데 그런 걸 감안해서 종목을 선정을 해보시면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중요하게 보는 세 가지가 일단 전방산업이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경제적 해자, 그리고 그런 가치들이 주가에 반영이 됐는지 안 됐는지, 또 이 주가에 반영됐는지를 볼 때는 월봉을 보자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도 이제 주가에 반영이 됐는지 이거랑 관련이 있는 건데, 수익 난 종목을 매도 타이밍 잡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살 때보다 팔 때가 정말 어렵다고들 하시는데 매도 타이밍 잡는 법 어떻게 설정하고 계세요?
네. 매도 타이밍, 이게 많은 분들이 다 힘들어 하시는 거죠. 매도 타이밍 잡기가 이게 결코 만만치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아니 테슬라 같은 기업들도 사실 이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잖아요. 올해 일월에 구백 달러 찍고 주가가 거의 반토막.
음. 음.
그래서 오백 달러에 다시 사고 다시 지금 보유.
네.
얼마나 해피합니까?
그 천슬라 됐을 때 딱 팔았으면.
예. 근데 그거는 여러분의 그냥 욕심이고요.
음. 음.
<laughs> 그거는 진짜 어려운 거예요.
네. 음.
그건 누구도 맞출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많은 개인 투자분들은 과거 차트를 보고 다음부터는 이렇게 해야지, 이 환상에 사로잡히세요.
<laughs> 네.
근데 그런 건 진짜 없어요. 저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저도 그런 적이 많았거든요. 그 환상에 사로잡혀가지고 다 찾아봤어요.
음. 음. 네.
차트 보고요. 보조지표, 거래량, 외국인 매매 동향 다 대입을 해서 저만의 공식을 만들어 보려고 엄청 애쓴 적도 있어요, 예전에.
음. 네.
근데 결론은 뭐냐? 없어요. 없어요.
어.
그 왜냐면 한 달은 맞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았죠. 이거, 이거만 하면 되겠다.
네네. 음.
다음에 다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유지가 안 돼요.
음. 아, 완벽한 하나의 방법은 없다.
없어요. 그런 거를 뭐 차트나 수급 보고 하기는 불가능하고, 주가를 어떻게 맞추겠어요.
어. 어.
살아있는 생명체 같고 기업이 변하는데, 그리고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올해 테슬라가 중간에 폭락했던 이유도 사실은 전기차는 잘 팔리는데 뭐 비트코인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음.
갑자기 뭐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얘기를 하고 그런 거에 대한 실망감도 좀 일부 있었고, 거기다가 이제 경쟁 업체들이 막 진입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주가 빠졌는데 결국에 지금 지나놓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천 달러 넘어갔던 거고.
그쵸.
예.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결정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투자를 하기 이제 할 때부터 정해놓고 들어가셔야 돼요.
음. 어.
나는 이 기업을 예를 들면 난 테슬라를 앞으로도 로봇 사업도 하니까 성장하는 거 끝까지 나는 한번 보겠다.
음.
그럼 팔 이유가 없어요. 그냥 계속 모으기만 하는 거예요.
어. 음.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빠지면 지분을 계속 모으고, 다만 내가 테슬라를 장기 투자하는 이유가 훼손됐을 때 파는 거죠.
네.
뭐 만약에 전기차가 이제는 뭐 너무 대중화가 돼가지고 테슬라 전기차가 생각보다 이제 점유율이 낮아진다거나 뭐 그런 것도 이유가 되겠죠.
음. 네.
내가 생각하는 그림과 반대로 간다, 테슬라의 기업이.
음.
그럴 땐 팔아도 돼요. 예.
음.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단지 그냥 주가가 빠졌다는 이유, 많이 올랐다는 이유로 팔 필요는 없다는 거죠. 내가 처음에 들어간 목적이 그런 시세 차익이 아니라 이 회사랑 나는 함께 가겠다, 같이 성장해보겠다, 이런 목적이면 애초에 목표가 설정할 이유 자체가 없는 거예요.
어. 음. 음. 네.
예. 다만 이제 동반자적인 관점이니까 테슬라가 나를 배신한다면 이제 그때 털고 나가는 거죠.
음.
예, 그건 거고, 그게 아니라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음.
테슬라처럼 접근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지금 가장 안 좋은 섹터가 항공이나 여행업종이잖아요.
어, 네.
근데 내년에 분명히 여행은 언젠가 갈 텐데, 이런 목적으로 내가 뭐 예를 들면 이쪽 reopening 테마주를 샀어요.
음. 음.
샀으면 이 항공이나 여행주가 뭐 코로나 전에도 별로 안 좋았거든요. 사실 아시겠지만 실적도 안 좋았고 구조적으로 성장을 할 수는 없는 업종이에요.
네. 음. 네.
근데 워낙 빠졌으니까 회복하겠죠.
음.
이게 회복만 해도 주가가 많이 올라가요.
네네.
뭐 적게는 이십에서 많으면 오십 퍼센트도 수익 날 수 있거든요.
음.
이런 케이스로 내가 만약에 들어갔다면 이건 정해놓고 들어가는 거예요. 목표가를 딱 정해야 돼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대한항공을 삼만 원에 들어갔다. 예를 들면 그러면 목표를 사만 원으로 잡는 거죠.
음.
정확히 정해놔야 돼요.
정확하게.
구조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섹터라고 봤을 때는.
어. 음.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투자하기 전부터 이미 계획을 세우고 들어가셔야 매도할 때 전략이 딱 나오는데 대부분 그렇게 안 하세요.
음. 음. 그쵸.
그냥 올라가면 좋고 빠지면 스트레스 받고 빠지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물어보시고.
음.
<laughs> 그러니까 애초에 전쟁터에 나가는 장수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가가지고 그냥 전투만 한 거예요.
음. <laughs> 네.
이겼나? 이겼으면 이제 이겼는데 그 다음이 없어요, 플랜이.
음.
예. 전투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쟁에서 이겨야 결국 승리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근데 전투만 이긴 거예요.
음.
계속. 그러니까 결국 전, 전쟁에서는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어, 비유가 적합하네요.
예.
네.
그래서 수익난 종목을 매도하는 거는 절대 정답이 없습니다.
어.
여러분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계획을 세우고 들어가시고 그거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음.
예. 그래서 내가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했는데 이런 경우는 트레이딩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쵸.
그럼 손절도 정해야죠.
음.
뭐 난 십 퍼센트 이상 손해보면 팔겠다.
음.
이건 명확히 정해야 돼요, 가격대를.
어.
근데 아까 테슬라처럼 나는 동행하겠다. 그런 경우는 손절도 없어요.
음.
손절 자체가, 가격 자체가 없어요.
음.
반토막 나도 가져가야 돼요. 내가 믿으면.
음.
어, 얘 아무 이상 없다.
음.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실제로 올해 일월에 테슬라 물려 계셨던 분들은 그런 마인드로 하셨으면 지금 돈 벌었잖아요.
어, 그쵸.
계속 샀을 거 아니에요, 빠질 때마다.
음.
그러니까 계획을 잘 세워서 저는 투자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매도 타이밍의 완벽한 방법, 뭐 정답은 없고요. 이게 들어갈 때, 어, 난 이 종목을 정말 미래 가치를 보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매도를 할 건지 좀 명확하게 정하고 들어가야 된다. 뭐 이익, 익절하는 타이밍도 손절하는 타이밍도 정확하게 잡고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 해주셨어요. 그리고 뭐 손절 타이밍 잡는 법이라는 이제 질문도 있는데 이것도 뭐 대답이 비슷할까요?
비슷해요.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어떤 책이나 이런 거 보면 뭐 이건 다 성향이 다르니까 무조건 뭐 칠 퍼센트 밑으로 가면 손절해야 된다 이런 분도 계시고, 손절을 칼같이 해야 된다, 뭐 손실 좀만 나도 해야 된다, 뭐 이런 분, 예.
음. 음. 빠른 손절 뭐.
그런데 저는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저는 그거는 매매라고 생각해요. 그냥 주식 투자라기보다는 자산 증식이 아니라 매일매일 내가 트레이딩 하셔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이면 손절이 생명이죠.
음. 어. 음. 음.
아, 매일매일 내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야 되는 사람이면 잘못된 방향으로 틀어졌을 때 무조건 잘라야죠.
네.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많은 분들이 자산 증식을 목적으로 하시고 장기 투자를 하신다면 빠졌을 때 손절할 게 아니라 더 들어가야죠, 사실은.
음. 어.
좋은 기업이라면.
그쵸.
그래서 손절 자체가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 기업이라면.
음.
단 손절은 언제 하느냐? 아까도 말씀드린 건 똑같아요.
음.
내가 생각하는 방향과 이 회사가 다른 방향으로 가요.
음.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전방산업, 예를 들어서 투명 교정기 시장이 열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열리는 거예요.
음. 어.
보철기, 그러니까 이, 이런 쪽이 더 계속해서 가격이 싸니까 이것만 커지고 투명 교정기가, 그리고 나중에 분위기를 봤더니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 뭐 예를 든 거죠.
음. 음. 음.
그럴 가능성은 낮지만 그럴 때 손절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네. 음. 음.
뭐 주가가 빠져 손절하는 게 아니라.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체크하시면서 저는 손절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이렇게 해서 매도 타이밍 또 손절 타이밍, 타이밍 잡는 법에 대해서도 들어봤습니다. 어, 염블리 염승환 이사님께서는 진짜 많은 투자자분들이 직접 만나도 보시고 상담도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 종목 상담도 많이 해보셨을 텐데, 아, 이런 투자자 진짜 최고다. 아니면 아, 이런 투자자는 진짜 최악이더라. <laughs> 뭐 이런 투자자분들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최고의 투자자분은 뭐 이게 꼭 그 무조건 정답이다는 아닌데, 그 제가 이제 두 분 정도 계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 분은 제가 다른 방송에도 몇 번 얘기했던 건데, 그 집중 투자를 하세요.
네. 어, 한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하시고 뭐 몇 종목 안 돼요. 한 두세 종목.
어.
그리고 자기가 아는 것만 무조건 하세요. 그럼 그 되게 특징적인 게 뭐냐면 요 반도체 다 좋다고 하잖아요.
아. 음.
반도체를 안 하세요. 좋다고 해도.
음.
왜냐하면 그분의 신조는 되게 명확해요.
네.
자기는 사이클 산업은 안 한대요. 그러니까 바-, 디램 같은 경우는 사이클이 좀 있잖아요.
아. 네네.
예. 근데 비메모리는 사이클이 없는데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메모리 비중이 있으니까 이거는 좋았다가 꺾였을 때 반복을 해요.
음.
그건 철강, 화학, 조선 다 그렇죠.
음.
근데 전기차, 이차 전지, 아까 피부 미용 의료기 이런 거는
음. 네. 점점 좋아질.
이게 사이클이 없잖아요.
음.
게임주도 사실 별로 사이클이 없어요.
네.
게임만 잘 나오면.
음.
그러니까 이런 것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철학이 확고해요.
음.
예, 그 안에서 그런 사이클이 없는 산업에서 골라요.
음.
그 안에서 이제 최고의 기업을 고르시는 거죠. 탐방도 가고 리포트도 읽어보고.
음. 어.
그분이 아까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렸잖아요. 직접 피피티 쓰시는 거예요.
어.
보고서 보고 그걸 한대요, 자기가 직접. 그 실제 설명도 하고.
<gasps> 음.
그렇게 해서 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차 전지 소재주로 굉장히 큰 수익을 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올해 너무 좋았잖아요, 이차 전지 소재주가.
어, 그쵸.
그러니까 자기가 잘 알고 공부된 분야에서 성장이 꾸준한 기업들을 선택해서 자산을 엄청나게 불리셨어요.
음.
근데 그거를 몇 개 기업에만 집중한다는 거죠.
음.
예.
음.
그런 분이 한 분 계셨고, 그 다음에 또 한 분은 뭐냐면 뭐 최고다 이걸 떠나서요.
네.
그 제가 이제 아시는 이제 어떤 좀 사장님의, 중소기업 사장님의 사모님 되세요.
네.
예전에 이제 한번 이제 만나뵐 기회가 있어가지고 식사를 한번 했는데, 그분이 처음에는 투자를 하실 때 그렇게 좀 많이 하셨나 봐요. 막 그 여러 기업들 막 투자를 하고 막 자기가 모르는 것도 막 이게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다양하게 했대요.
음. 음.
아무튼 네, 막 이거저거 사고.
누가 좋다 그러면 사고. 네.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대요.
음.
아니, 공부 이거 뭐 내가 알지도 못하고 관리도 안 되고.
음.
그래서 그걸 딱 없애버리고 그 미국 주식을 꼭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미국으로 옮겨가셨어요.
네.
근데 저는 그 방법이 괜찮아서, 뭐냐면 애플하고 테슬라만 하신대요.
어. 어. 음.
그 수익이 실제 많이 났는데 그걸 하고 나서요, 자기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는 어차피 공부할 시간도 없고 공부해도 잘 모르겠고, 예?
음.
근데 애플이 좋은 건 나도 안다.
네.
어차피 계속 성장하고 세계 일 등 기업이고, 전기차 시대 테슬라 이건 공부 안 해도 나도 안다.
음. 그쵸.
예. 그래서 전략을 뭘로 했냐면 스트레스 덜 받기 위해서 이 기업들을 돈 생길 때마다 계속 샀대요.
어, 적립식으로.
적립식으로. 돈 받으면 뭐, 아니 뭐 남편분이 용돈 주시면 그거 받아다 사시고 막 그냥 계속 모았나 봐요.
음. 어.
그래서 애플로 수익이 꽤 많이 나셨고, 근데 지금도 테슬라가 요새 빠지잖아요.
네.
지금도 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방법이 이게 맞습니다, 안 맞습니다 보다도 자기한테 맞는 걸 찾으신 분이에요.
어. 음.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수익이 또 났잖아요. 수익도 나고, 저는 그 말씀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네. 음.
아니 나는 내가 잘 아는 기업에, 아니 그리고 공부도 좀 하셨어요 사실은.
음.
아니 이제 전기, 테슬라가 전기차만 하는 건 아니지 않냐.
음.
지금 뭐 전기차뿐만 아니라 로봇 사업도 하고, 난 한번 거기에 승부를 걸어보겠다.
뭐 우주 쪽으로도 가고.
네, 맞아요. 예.
네.
나, 정확히 나도 모르지만 분명히 그쪽 될 것 같다.
음. 음.
그래서 그걸 믿고요.
음.
그냥 그것만 사세요. 계속해서 투자를 하시고.
음.
예.
그러니까 이분은 제가 봤을 땐 나중에 최고의 투자자가 될 자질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자기 스타일을 확립을 하신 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누구 말에도 휘둘리지 않고, 그러니까 방법은 되게 다양합니다.
음.
내가 공부를 좋아하고 이렇게 하실 줄 아는 분이면 전, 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깊게 몇 종목을 파셔가지고 거기에 승부를 보셔도 되고, 아, 나 공부 못하고 아, 좀 머리 아프다 이러신 분은 진짜 일 등 기업 있죠.
음. 음.
우리나라 일 등 기업 삼성기업, 삼성전자, 뭐 현대차, 뭐 미국의 애플, 테슬라 이런 것만 사도 돼요.
네. 음. 음.
예, 그럼 스트레스를 왜 받아요?
음.
빠져보면 더 사면 되고. 예, 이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많은 분들은 그렇게 안 하시죠.
어. 그쵸.
오늘 내가 가진 자금을 다 몰빵을 하고 공부를 안 하시고 여기서 승부를 보고, 예, 안 가면 이제 스트레스 받아 하시고 이게 많아요.
음. 음. <laughs>
근데 그런 게 많은데 아무튼 제가 생각한 좀 최고의 투자자는 이제 그런 케이스고, 최악의 투자자분은 이제 최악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경우가 좀 많아요.
음. 네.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저도 상담받으면서 그 리딩 하는 데 있잖아요. 유사투자자문 뭐 리딩하는 업체들에서 이렇게 문자나 회비를 내고 하셨나 봐요.
음. 네.
직접 상담을 받아봤거든요. 근데 그 내역을 딱 봤어요. 물론 좋은 기업도 있긴 있어요.
음.
근데 뭐냐면 종목 수가 너무 많고요.
아.
그리고 정말 저도 들어보지도 못한 기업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음.
이 기업 아시냐고. 모른대요.
아니, 염블리님의 모를 종목이면 진짜 <laughs> 네.
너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이름도 못 들어봤던 기업들이고, 그리고 이제 몇몇 기업들은 재무제표 봤는데 너무 안 좋아요.
어. 어.
안 좋고, 그리고 대부분 뭐 수익 나면 다행인데 대부분 다 손실이에요.
음.
손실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음.
그러니까 뭐냐면 최악이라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주린이 분들이 하셨어요. 실제로.
음.
이런데. 그러니까 리딩방 들어가서 뭐 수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왜 그런 걸 좀 권유를 안 드리냐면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네.
여러분 앞으로 평생 투자할 때 절대 도움이 안 돼요.
음.
여러분이 직접 생각해서 투자하셔야 돼요.
네.
저도 여기서 제가 전력반도체 얘기를 해드렸지만 전력반도체 좋으니까 아, 에스케이 사야지 이러시면 안 되고 본인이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고 사셔야, 그래야 흔들릴, 그러니까 만약에 회사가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주가가.
음. 공부하고. 음. 그쵸.
그때 내가 버틸 수가 있어요. 근데 남의 말만 들으면 자기가 이 버틸 수가 없어요.
어. 음.
장기 투자해도 십 퍼센트 수익 나잖아요. 팔아버려요.
음.
확신이 없기 때문에. 누구 말만 듣고 사면.
음. 음.
그래서 꼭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리딩방 그런데 도움을 받으시면 이게 자체가 안 돼요.
네.
거기에만 종속이 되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투자보다는 여러분이 직접 공부를 하셔가지고 하시-, 근데 이런 상담들을 몇 개 제가 받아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건 좀 나중에 도움이 안 될 수밖에 없다.
음. 음. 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좀 자기 철학을 좀 확고하게 가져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이 공부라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사람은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아, 이런 분들은 진짜 주식 투자 안 하고 차라리 예적금이 낫다. 뭐 이런 분들 어떤 분들일까요?
있죠. 왜냐하면 이제 자기 성향이에요. 그걸 이제 엠디디라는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요. 요새 그 엠디디가 고점 대비해서 하락률, 이제 몇 퍼센트 하락했냐 이걸 나타냈는데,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엠디디가 막 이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음, 음,
일 년에.
음.
이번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잖아요. 올해만 해도.
네.
근데 최고점에 샀을 때 이십 퍼센트 까졌으면 못 견디죠. 음. 당연히. 근데 주식시장에선 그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음.
예. 내가 뭐 타이밍 잘못 잡아서 들어올 수도 있고, 사, 사자마자 다음날 하필 악재가 나와가지고, 예, 예상치 못한 주가가 하한가 갈 수도 있는 거고, 예, 이 변수가 너무 많잖아요.
그럴 수 있죠. 어. 음.
주식시장은 어쨌든 지뢰밭이거든요. 그 정도로 되게 힘-, 변동성에 노출된 시장인데, 그런 것들을 인정을 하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감당을 할 수 있을까, 나라면.
음. 음.
그거를 생각 안 하고 그냥 에이 남들 주식해서 돈 버니까 그냥 무작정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런 경우는 이런 변, 올해가 특히 힘들었잖아요.
그쵸.
작년엔 쉬웠지만 올해 같은 장에 다 힘들어하세요.
음. 음.
주식 투자 원래 이랬나?
<laughs> 음.
괜히 했나? 자괴감 느끼시고 자책하시고. 근데 원래 이래요.
음.
작년이 좀 특이했던 장이에요.
그쵸.
<laughs> 일방적으로 오르는 장이 없었고, 우리 한국 시장은 지난 십 년 동안 원래 이랬습니다.
음. 음.
오르면 급락하고 급락하면 또 올라가고.
네.
박스권 아실 거예요. 십 년 박스피. 작년만 이제 유일하게 예, 좋았던 건데, 그래서 작년 말이나 올해 초에 처음 투자하신 분들이 이거에 적응이 안 되셔가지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 꼭 이거보다도 이거를 꼭 인정을 하시고 투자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원래 변동성이 큽니다.
네.
그래서 이십 퍼센트 손해보는 걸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세요.
음.
그럴 수도 있고, 사자마자 이십 퍼센트 수익도 나잖아요.
그쵸.
운 좋으면.
음.
예, 근데 그건 또 여러분이 잘해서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laughs>
솔직히 <laughs> 갑자기 올라가는 건.
음.
그래서 그런 위아래 변동성이 원래 있는 거니까.
음.
근데 나는 이런 변동성 자체를 매일매일 시세를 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나는 견디기 힘들다.
네. 음.
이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예적금 하는 게 맞고, 아니면 이티에프 하셔야죠.
음.
뭐.
아.
뭐 지수형 이티에프라든가.
음.
그리고 특히 이런 분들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성공하신 분 중에 제가 아까 사모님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스타일이 제일 좋아요.
애플, 테슬라만.
매일 사는 거예요.
음.
적립식으로. 그럼 변동성이 줄어들어요.
음.
단가 낮아지잖아요.
음.
빠지면 더 좋아요, 기분이.
음. 싸게 사니까.
더 많이, 예, 더 많이 살 수도 있고.
음.
그래서 그런 식의 매매를 하세요. 그러니까 나의 성향을 먼저 찾아보세요.
음.
예. 근데 내가 변동성도 즐기고 나 위험을 즐긴다. 아, 괜찮다.
뭐 오십 퍼센트 까먹더라도 이백 퍼센트 갈 기업이면 투자할 수 있다.
음.
이런 마인드시면 아까 그 공부 열심히 하신 분 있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투자하시면 돼요, 사실은. 예.
음.
그래서 여러분이 좀 선택을 하시면 좋겠고, 어쨌든 전 되도록이면 투자하실 때 변동성을 꼭 인정을 하시고 투자하시고, 부동산하고 이렇게 많이들 비교하지만 사실 부동산은 변동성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 염두에. 음. 네.
주식에 비하면.
음, 그쵸.
예, 예. 왜냐면 이게 제가 지표를, 주택 지표를 봤는데 지난 십몇 년 동안 그 우리나라 주택가격지수가 물론 오르락 내리락은 있는데 이렇게 계단식으로 갔어요, 조금.
음.
부동산은. 근데 주식은 보니까요, 결국 똑같이 오르긴 올랐어요.
어.
근데 변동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음.
이, 이, 이 모양이죠. 요렇게 번개처럼 가는 거고, 거기는 계단식으로.
그쵸, 그쵸. 음. 음.
그게 좀 차이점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변동성을 감내해야지만 또 이 주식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고 또 그런 변동성을 감내한다면 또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염블리 염승환 이사님과 책 얘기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대신해서 정말 다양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한 달에 한 번 지금 나오고 계시는데 연초에도 또 뵐 수 있겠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월 달에도 또 좋은 소식 가지고 그때는 혹시 나오시면은 어떤 연초니까 어떤 내용 주로 좀 얘기해 볼까요?
뭐 그때도 이제 뭐 그런 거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올해 일월 달 좀 출발 흐름하고, 그다음에 이제 내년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중국이거든요.
음.
중국 정책.
어.
그런 것들이 연초에 혹시 나온 게 있으면 뭐 업데이트 해가지고 얘기 한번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또 내년엔 중국이 중요하다 이런 힌트까지 주셨습니다. 덕분에 저희 이제 연말 연초 마무리 시작 잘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정말 다양한 얘기, 좋은 얘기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저도 이제 영상이 이게 올라가면 제 영상이지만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만 보시지 마시고요. 여러 번 보시고 또 주변에 주식하는 친구분들에게 영상 좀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함께해 주신 염블리 염승환 이사님과 함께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